안녕하세요. 겜남썸녀의 양한나 아나운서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게임은요, 이펀컴퍼니의 모바일 슈팅 게임 해전 스트라이크라는 게임입니다. 오늘 게임에 대해서 낱낱이 살펴주실 이은노 파트장님을 모시고 얘기 나눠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많이 긴장하신 것 같아요.
어, 어떻게 하셨어요?
네. <laughs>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그 착한 교회 오빠 이미지신데.
아, 네, 교회 오빠 좋죠.
네. 아, 제, 저도 얼굴이, 네, 네.
네, 그래 주신다면 네, 고맙습니다.
네, 이때까지 캐릭터를 통한 슈팅 게임은 많이 접해봤는데요. 직접 전함을 몰고 또 전투를 벌이는 게임은 처음 접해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본격적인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 해전 스트라이크란 어떤 게임인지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.
네, 해전 스트라이크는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대규모 모바일 슈팅 게임입니다. 거대한 전함과 빠른 구축함, 전략적인 항공모함, 다재다능한 순양함으로 이루어진 네 종의 군함을 직접 운용하며 전투를 펼치는 게임으로 계급 승급으로 이어지는 육성 시스템과 일 대일 피브이피 모드, 대규모 전투를 즐길 수 있는 육 대육 피브이 모드까지 구현되어 있습니다. 또한 국가별로 각기 다른 함선들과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전략을 구사해 전투를 펼칠 수 있고, 기존 warship 게임들과는 다르게 수동 전투를 지원하고 있어서 짜릿한 손맛과 박진감이 넘치는 전투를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사실 처음 이렇게 해전 게임을 접해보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전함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.
전함을
네네, 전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무식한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생각하지 않고 그냥 보이는 거 다 쏴면은 쏘면 되는 전함이라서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, 에이치피 같은 게 이제 여기서는 이제 존재를 하는데 에이치피가 네, 잘 안 죽고 튼튼하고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알피지 게임 같은 경우에서는 좀 전사 같은 느낌?
음, 잘 죽지 않는 음.
네, 알피지 게임으로 묘사하기가 좀 괜찮네요. 전사.
네, 이해가 막 되는
그리고 구축함은 네, 구축함 같은 경우에는 좀 민첩하니까 헌터?
네, 헌터.
네, 아처 같은 느낌. 그리고 예, 항공모함은 마법사로 비교가 되겠네요.
아, 맞아요.
네.
이해가 쏙쏙 돼.
아시, 네.
알피지 전형적인 여자가 된 것 같아, 지금.
순양함은 좀 애매한 친구.
제가, 네, 수양하면 힐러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?
네, 그래서 네, 네, 그쵸. 뭔지 모르겠는데.
네.
네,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헌터를 가지고 전투를 참여해 볼게요.
네네.
어,
왜 이렇게 탄화가 빨, 빨리빨리, 빨리빨리 좀 장전 좀.
들도 네.
이게 지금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는 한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대로 내가 가는 거죠.
음, 네. 아, 또 패배했네요. 이렇게 하고
어, 지금 저희가 방금 연합전투를 끝냈는데요. 사실 연합전투는 둘 다 패배를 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이런 비등비등한 관계에서 저희가 일 대일 전투로 어, 파트장님과 제가 일 대일 피브이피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시작할까요?
네, 그러면은 네네, 준비하시고 이번에는 제가 어떻게든 이겨야 돼요.
제가 준비를 누르면 되는 거죠? 이 방향으로 조준할 수 없대 계속! 왜 그런 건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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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, 근데 내가 죽였어. 겹치셨어. <laughs> 지금 가라앉고 있어요. 타이타닉이 되셨어요, 지금.
잠깐만요.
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. 이제 뱀 머리조차 보이지 않아요. 어어어어.
아,
나를 이제 죽이셨고요. 근데, 근데 이긴 것 같아.
근데 아직 일 분 남았어요, 지금.
즉시 부활? 즉시 부활했어요.
네네. 어, 잠깐. 빨리 한 발, 한 발, 한 발 먼저.
어, 잠깐만.
잠깐. 오,
한 발만
오, 아, 아,
더! 와, 진짜 경미한데. 와, 진짜 한 발이었어.
아.
완전 한 발.
한 발, 한 발 맞았으면 제가 죽을 뻔했.
이거 맞아줄 수도 있었을 텐데.
지금까지 해상에서 펼쳐지는 모바일 슈팅 게임 해전 스트라이크를 함께 해보셨는데요. 파트장님과 함께 해보니까 연인끼리 그리고 친구끼리 하기에도 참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점심 내기 한 판 어떠세요?